구월 이십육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십팔 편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우린 줄을 잘 서야 합니다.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처지와 그에 대한 대처가 참으로 걱정입니다. 며칠 전에 유엔에서 있었던 대통령의 영상 연설에서 종전선언을 할 수 있도록 세계가 협조와 동의를 해달라고 하는 그런 협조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그 전날에 우리 국민 한 사람은 바다에서 적군에게 총살을 당하고 불에 타 죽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괴뢰군이 우리 국민을 총살하고 태워 죽이는 시간에 대통령 적국을 돕기 위해서 적의 편에 서서 적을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세계를 설득하고 있었던 겁니다. 대통령은 반드시 국민의 편에 서야 됩니다. 그래야 신뢰를 얻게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도 우리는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야 살 수 있는 것이지 세상 편이 되어 세속적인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실 겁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칠 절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돼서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될까요? 그 어떤 백그라운드보다 확실한 힘과 도움이 되기 때문이지요. 시편 십팔 편 일 절로 삼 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구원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를 여호와께 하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편을 들어주실 것 같습니까? 세계 이 차 대전 때에 영국과 독일이 전쟁을 하는데 양 진영의 군인들 혁대 버클에 God is on our side라고 하는 하나님 우리의 편이다라는 문구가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어느 편이 이겼을 것 같습니까? 영국과 미국의 연합군입니다. 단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이들의 편에 서시는 겁니다. 세상 편에 서는 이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에 서시도록 우리가 바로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겁니다. 시편 백십팔 편 팔 절 이하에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은 그럼 어떤 겁니까? 하나님 뜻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그 뜻대로 실행하는 거지요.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편에서 행동하는 겁니다. 그럴 때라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철저하게 우리 편이 되어 주셨는데 우리는 때때로 세상 편에 섰다 하나님 편에 섰다가 이게 양다리 걸치고 왔다 갔다 하면 위기를 당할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시겠습니까? 어제 저녁 뉴스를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파서 기도하면서 울다가 잠이 들었어요. 분노가 치밀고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 공의에 호소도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도 했습니다. 바닷물에서 온몸이 얼어들며 저체온증으로 죽기보다 못한 그 고통 속에 몇 시간이나 바닷물 속에 있다가 건짐도 받지 못한 채 결국 총에 맞아 죽어가는데도 그걸 알면서도 그에게는 아무도 편이 돼주질 않았어요. 임진왜란 때 왕의 빌 붙어가지고 수군을 전멸시킨 원균보다도 더 악한 국민을 저버린 그놈들은 도대체 누구 편이란 말입니까? 북한 편입니까? 아니면 그들의 졸개들입니까? 시편 삼십삼 편 십 절 이하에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는 겁니다. 우리도 세상 논리에 휩쓸려 세속의 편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굳게 섬으로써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입는 그런 하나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